한울타리에서는 오늘도 청소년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올해로 독립생활 3년차를 맞이한 세 마리의 고양이 아빠 지성이가 오늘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예, 문 좀 열어줘요.
오랜만에 왔더니 집안이 아주 엉망이네요.
아, 얘 왜 이래?
바닥, 설거지, 고양이 밥, 치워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3년을 혼자 살았어도 청소는 익숙해지지 않는가 봅니다. 어느덧 한울타리와 알고 지낸 지 5년이 된 지성이는 부모님을 여의고 친척의 폭력으로 인해 처음 가출을 경험하였습니다. 가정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 마음을 다치고 우울증을 겪으며 길거리를 배회했던 지성이 한울타리와 지역사회의 많은 도움으로 현재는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울증을 극복하고자 유기묘를 분양받아 고양이 아빠가 된 지성이, 고양이를 키우면서
걔는 어디 갔어?
큰 책임감을 알게 된 것일까요?
아, 혹시 갈비탕 좋아요?
이거 뭐 하고 싶던 거 아니에요, 지금?
까다로워요, 얘가.
수리하는 것 좀 보고 싶어서.
역시 그 후로 어떻게 지냈어?
똑같아요.
얘는 돼지 돼지.
지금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굽는 거예요, 굽는 거.
굽는 거?
예, 그러니까 열로 지져가지고 납을 붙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그 노트북이나 컴퓨터 의뢰가 들어오면은 수리 의뢰가 들어오면 이렇게 고쳐서 갖다 다시 또 보내주는 거예요?
예.
부품을 고치는 모습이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닙니다. 우울증으로 인한 무력감, 불면증, 일반적인 사회생활이 힘든 지성이에게 컴퓨터를 고치는 일은 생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일입니다.
얘네는 목욕 많이 시켜주면 안 돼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지금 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예, 예.
아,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뭘로 오시는 거예요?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노트북 그거.
아, 그분이시구나.
네.
예, 오셔도 돼요.
네, 그거랑 제가 안 쓰는 거 약간 챙겨서 그러고 넘어갈게요.
예.
네.
방금 전에 전화 온 사람은 누구예요?
네, 손님.
손님?
예.
뭐 장비 의뢰가 온 거예요?
예, 수리 의뢰가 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의뢰하시는 분이 직접 찾아와서 주고 가는 그런 건가요?
예.
이거 약이지, 그 약.
제가 먹는 거. 약 안 먹으면 이틀 정도는 괜찮은데, 예, 뒤에 감당 안 돼요.
아, 그래? 그냥 먹으면 뭐 좀 잠도 좀 잘 자고 막 그래?
예.
그러면은 씨는 이런 거 누가 알려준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공부해서 배운 거예요?
누가 알려주진 않아요, 이거를. 유튜브도 보고, 이제 나머지, 대부분 다 그냥 독학하긴 했는데, 유튜브 많이 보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고 하고 싶어서 좀 찾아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터득한 그런 거네요.
예.
예요.
이게 주로 뭐 할 때 쓰는 거죠?
주로 이제 열풍으로 납 붙이고 떼고 그럴 때 쓰는 거예요. 간단하게.
전문적인 기계까지 구매하여 컴퓨터 부품 AS를 진행하고 있는 지성이는 이윤을 보겠다는 욕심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있다는 행복감으로 오늘도 일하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게 메인 칩에 저 1070을 갈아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컸어요. 파워가 손상이 와가지고. 얘가 50만원 주고 샀는데
네.
얘는 어떨 때 쓰는 거예요?
VGA rework station인데 이제 메인 칩 뗄 때 쓰는 거예요.
메인칩을 뗄 때?
메인 칩 떼고 부착하고 reheating하고 쓸 때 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픽카드 수리할 때 쓰는 건가요?
네, 장비예요. 얘는 좀 비싸요. 신형이 새 걸로 살려면
기계에 대해 설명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는데요.
이 주사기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액체 플럭스 주입해주는 거라 잘 떨어지게끔 떼면 이 뒤쪽에 이게 다 볼이에요. 요건 이렇게 하면 요건 나중에 떼놨다가 다시 쓸 수 있어요.
씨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어요?
요거 지금 현 상황에서 조금 더 조금씩 키우고 싶은데 수리하면서 이제 좀 편하게 일하는.
그러니까 이런 작업 환경들이나 아니면 또 고양이들이 편하게 좀 놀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더 늘리고 싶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본인의 이름으로 뭐 컴퓨터 수리 사업체라든지 이런 거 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아직까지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아직까지는? 예, 지금은 만족하는데 혹시 모르죠? 나중에 뭐 하게 될 수도.
혹시 뭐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아니요.
일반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에서는 우리가 만나는 독립청소년들의 생활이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을 정리하는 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을 배울 기회조차 없었기에 미숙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나름의 책임감과 삶의 이유를 찾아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지금의 모습도 충분히 멋진 독립생활이고 자립이지 않을까요?